어, <clears throat> 주석, 주석 잔에 맥주를 마시면은 어떤 맛이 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말만 들었지 주석잔에다가 어, 맥주를 먹어보진 않았는데 한번 첫 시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아, 금속에, 금속에 접촉되는 입술에서 어, 뭐 주석의 맛이 느껴지는 것 같기도 <laughs> 하고요. 어, 깊은 맛을 느낀다는 것은 뭐, 뭐 거짓말 같고, 어, 일단 맥주가 시원해서 일단 좋습니다. 어, 금속 부분에 입술이 닿으니 음, 종이컵에 먹을 때하고는 좀 틀린 맛이 좀 드네요. 야, 이걸 맛있다고 해야 될지 그냥 느낌이라고 해야 될지. 그렇지만 그 느낌적으로 <laughs> 맛있습니다. 한번 주석잔에다 한번 맥주를 한번 마셔보시기 바랍니다. 일단 주석잔이라는 것은 이 금속을 주석이라고 그러는데, 어, 일단 저는 이것은 예술품이라고 봅니다. 예술품. 참 예술품으로서, 어, 술을 마시니 이게 참 그 맛도 있는 건가 싶기도 하고요. 자, 이상 그 주석잔에, 어, 주석잔으로 마셨을 때의, 어, 그냥 맛, 어, 자, 주석잔, <laughs> 주석잔에서 그 시원한 맛을 느꼈습니다. 자, 살아서 봅시다.